네, 저희 기존 구독자님들한테 좀 긴급적으로 말씀드릴게 해서 영상 켰습니다. 자, 제가 지난주부터 페페 뭐라 그랬죠? 좀 이상해요. 자꾸 제가 이상해요로 말씀드릴게. 전 이게 단순히 가격 방어를 하려고 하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근데 그게 아니고, 자, 실제로 페페 측에서는 집중하십시오. 이번에 초대량 buyback에 들어갈 겁니다. 근데 이 물량을 심지어 모든 것을 소각을 시켜버렸다는 거. 자, 여러분들 코인 아시는 분들은 이 두 글자만 들어도 좀 머릿속에 뭔가 찡긋 지나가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buyback 소각 이슈가 지난 이후에 나타난 애들이 뭔지 압니까? 여러분 코인 졸부란 말 들어봤어요? 코인 졸부. 자, 얘네들이 태어난 시기는 무조건 buyback 소각 이슈에 나타납니다. 자, 여러분들이 얘네들이 안 되라는 법이 없다니까요. 자, 이 뜻은 뭐냐면은 buyback 소각이 얘네들은 뭐 개미들 달라붙고 말고 매수세 필요 없습니다. 자, 강제로 얘를 끌어올려 버리겠다. 머리끄댕이 잡고. 자, 이거 강한 의지를 말을 하는데, 자, 그렇다면 네가 도대체 buyback 소각이 뭐야? 뭔데 이렇게 긴장을 하고 있어? 라고 하는데, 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설명을 좀 간단히 드릴게요. 자, buyback이 뭐냐면은 재단 측에서 직접 토큰을 매입을 한다라는 거. 자, 다시 보세요. 페페가 페페를 삽니다. 페페가 페페를 대량으로 매입을 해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가격은 올라가겠지. 그죠? 근데 이거 얘네들이 갖고 있다가 던져버리면 우리 좀 불안하지 않습니까? 근데 얘네가 소각, 이 모든 내용을 불태워서 없애버리겠다. 매입한 거를 없애버리겠다. 다시는 시장에 나오지 않게 하겠다. 자, 이로써 여러분들이 희소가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 가격이 당연히 따라 오른다는 거. 근데 buyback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단순한 반등? 자, 이 정도 수준 아니에요. 과거 판례를 보면 간단한 반등 수준이 아닙니다. 그래서 buyback과 소각, 자, 이 두 가지 이슈가 쳐지면은 코인일의 가장 큰 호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buyback은 이 기업체에서 나는 나의 프로젝트는 아직 살아있어. 홀더분들 난 생각하고 있어. 자, 이러한 내용들을 좀 더 안정성을 주기 위해서 이런 buyback 이벤트를 하는데, 이벤트 중에 가장 큰 이벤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 딱 보다 멈춰가지고 그래 buyback이야 나도 들어갈까? 자, 여러분들 들어갈 자리가 있고 나올 자리가 있습니다. 자, 들어갈 타이밍인 게 존재하고, 자, 이것조차 모르고 여러분들 혼자 들어가잖아요. 여러분들이 먹잇감 되는 거예요. 자, 특히나 제 구독자님들이 먹잇감 되는 꼴은 저는 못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이번 페페 buyback 이슈에 대해서 좀 관심이 간다. 난 좀 생각이 있어라고 하시는 분들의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 자, 진짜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인데 당연히 무료로 알려드린 거예요. 제가 돈을 왜 받습니까? 받을 수 있는 방법도 없어요. 자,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서 저희 구독자님들은 저한테 문자로 숫자 1번 간단하게 딱 하나 보내줘도 되고요. 난 지금 그럴 상황이 안 돼. 문자를 못 외우겠어. 번호를 못 외우겠어 하는 분들은 댓글에 보면 파란색 링크 하나 있어요. 빠른 문자 보내기. 자, 이것만 클릭 딱 해도 저한테 그대로 문자 옵니다. 자, 전 여러분들이 제가 보내드린 내용을 보고 실제로 소름이 좀 돋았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소름이 좀 돋았으면 좋겠는 게, 자, 아, 이걸 보시면서 아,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자, buyback 소각 이벤트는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되는 거구나. 자, 여러분들 이걸 좀 알았으면 좋겠다니까요. 여러분들 충분히 안전하게 잘할 수 있어요. 제 영상 보시면서 뭔 생각 드십니까? 무슨 생각 들어요? 자, 미리 준비한 사람들은 나중에 꽃밭에서 굴를 수밖에 없는 거고, 특히나 제 영상을 보시고도 여러분들이 그대로 있다? 자, 이분들은 장담컨대 근시일 내에 멘탈 터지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보신 거 우연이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정말로 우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코인은 뭡니까? 정보와 타이밍을 움직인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도대체 buyback이 얼마나 대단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과거에도 이런 사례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buyback 이름부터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자, 실제 자료들을 그대로 추출한 내용들입니다. 자, 굉장히 많은 buyback과 소각 이슈들이 기존에도 있었다라는 거. 자, 재단이 대규모 소각을 발표를 하잖아요. 그럼 단기간에 거래량이 팡 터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최소한 그리고 buyback을 하는 재단들이 있죠. 자, 이러한 재단들은 최소한의 양심은 있는 거고, 자, 홀더에 대한 의견을 무시하지 않았다라는 건 증거 자료예요. 자, 그러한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장기적으로 가져가도 된다라는 다시 한번 필터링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으며, 지금 눈앞에 있는 buyback 소각 이 시기가 판도가 바뀌면서 흔히 말하는 어떤 게 태어나죠? 자, 코인 졸부가 태어난 시기가 이 buyback 소각 시기예요. 자, 정확히 이 시기입니다. 그때를 잘 준비한 사람들은 인생이 바뀌고요. 여러분들, 자, 준비를 못한 사람들은 아쉽지만 도태될 뿐이란 거. 자, 정확히 지금 딱 그 초입 시기에 놓여져 있는 상태라고 여러분들이 딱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니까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니야. 자, 실제 재단 측 자료 제가 첨부를 해드릴게요. 보세요. 자, 좀 모자이크 가릴 건 좀 가렸는데, 제가 확보한 자료에 따르면요, 다 단순한 소각만 준비한 게 아니고 대형 거래소와 어떤 게 있죠? 협력설 흘러나오고 있고, 실제 특정 거래소하고 지갑으로 코인이 대량으로 이동하는 것까지 실제로 포착이 되었다는 겁니다. 자, 거기에 관련된 서류들인 거고, 이게 여러분들이 볼 땐 단순한 이체라고 생각을 할까요? 아니라니까요, 이게. 자, 지금 어느 지점, 자, 어떠한 지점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과거에 거래량이 폭발했던 패턴과 동일하다는, 자, 정확히 이 시점인 거고, 이거 우연 아닙니다, 여러분들. 내부에서는 뭔가 계속 준비 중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이런 장에서 여러분들이 제일로 무서운 게 뭔지 압니까? 자, 무조건 심리전. 자, 심리전이 가장 무서운 건데, 조금만 흔들었다가 뭐에 패닉 셀 그대로 옵니다. 자, 그 순간 여러분들 기회 놓치는 거고, 반대로 끝까지 버틴 사람들은 엄청난 결과값이 나오는 거고, 자, 재단이 개입을 하는 순간 이미 방향은 정해져 있다라고요. 자, 이미 방향은 정해져 있습니다. 문제는 누가 버티고 누가 안 버티냐의 차이를 가르는 거지. 근데 이번 시나리오도 마찬가지라고요. 자, 또 한 가지 지금 시장에서 흘러나온 얘기가 또 뭡니까?
뭐 글로벌 기업과 파트너십까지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만약에 진짜 사실이라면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니까요, 여러분들. 이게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야. 장기적 상승 구조를 띠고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buyback 소각했으면은 공급 줄고 수요 늘어나고 네트워크 영향까지 커진다면은 얘 어디까지 가겠습니까? 얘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솔직히 지금 가격대 있잖아요, 여러분. 나중에 보면 바닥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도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이 단기적 조정은 당연히 있을 거예요. 자, 어떻게 이게 이렇게만 올라? 자, 단기적 조정을 가면서 올라가겠지. 그죠? 그때 여러분들이 그냥 흔들려 버리시면요, 손실로 가는 거야. 이게 손실로. 그죠? 자, 이번 게임은 여러분들 무조건 버티는 게, 미리 준비하는 게 맞습니다. 자, 과거에도 늘 그랬어요. 이러한 강도 체크에 던졌던 사람들은 무조건 후회를 한다고요. 자, 끝까지 들고 왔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부러워하는 대상이 됐다고요. 자, 이번 얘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자, 여러분들 깔끔하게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자, 재단 buyback 소각, 거래소 상장 가능성, 차트, 시그널, 파트너십, 루머까지 굉장히 많은 자료들 직접 첨부해서 보여드리면서 이번에 상승은 단순한 반등이 아니다라고만 여러분들 생각을 하십시오. 단순한 반등 아닙니다. 역사적 변고점이 될 수 있는 정확히 아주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자, 저는 이 모든 자료들 다 준비해 뒀습니다. 그리고 뭐 좀 혹시나 오늘 영상 처음 보신 분들 있죠. 자, 이분들한테 좀 전달할 내용이 있거든요. 잠시만요. 자, 이런 정보 여러분 굳이 영상을 찾아내서 받으시는 분들이 가장 느린 거고요. 원래 영상 찍기 전에 무조건 저는 이 채팅방에다 올립니다. 이게 뭐냐면은 저 혼자 하는 방이에요. 저 혼자 말을 하는 방인데 여러분들이 볼 수는 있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갖고 제가 요놈 어떻게 하나 보는 것만으로도 정말로 많은 큰 도움 될 거예요. 자, 제가 실제로 들어가는 애들만 제가 메모장처럼 적어 놓는 거니까 영상 보신 분들, 나도 궁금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초대해드려. 뭐 돈 드는 것도 아니잖아요. 자, 여러분 충분히 잘할 수 있어요. 충분히 잘할 수 있고 안전하게 할 수 있고, 특히나 이런 장에서는 이런 정보를 알고도 가만히 있는 게 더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관심 가시는 분들이 있죠. 자, 무료로 그냥 알려드리는 거니까 문자 주십시오. 아래 제 번호 있죠. 문자 주시면 되고, 우리 정상에서 한번 만납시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반드시 익절한다 코인부 장관이었습니다.